안시리움은 거실에서 가습기를 계속 틀어줬었는데 그래도 계속 습도가 안 맞아서 끝이 말라서 할 수 없이 그냥 베란다로 나왔어요. 이렇게 안시리움 존을 만들었어요. 최저 온도가 여기가 어저께 재보니까 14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이렇게 뽁뽁이를 이렇게 해주고, 오늘은 12월 달에는 이 비닐을 완전히 이쪽을 다 덮을 계획이에요. 이렇게 틈새는 이런 식으로 돼서 이렇게 하고, 끝에도 이런 식으로.
이게 겨울에도 이쪽에서 2년 정도? 2년 정도 겨울을 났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엔젤스킨, 히메 몬스테라, 뭐 시카닝이라는 애였는데 넝쿨로 그냥 이런 식으로 여기서 자라고 겨울 준비를 또 이렇게 물이 미쳤네. 여기 사이에 다 보고 해서 1차적으로 비닐 코팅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는 무늬 스타트 필름, 무늬 스타트 필름. 이것도 해를 잘 봐야지 무늬가 난다 그래. 중간에 무늬 나오다가 초록이 됐다가 무늬 나왔다가. 대형 아비스는 저쪽에. 그래도 새순은 계속 올라오고 있어. 여기도 이렇게 비닐을 치고 여기 찬바람이 나온다고 이렇게 되고. 아, 진짜 옥시카라는 엄청 잘 자라.